무려 10cm 정도나 늘어났어요. 와. 안녕하세요. 세탁 전문가 세탁설입니다. 줄어든 옷을 늘려볼 거예요. 줄어든 옷 늘리는 방법은 옷 종류별로 조금씩 달라서 제가 시리즈로 하나하나 다 알려드릴 건데요. 오늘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줄어든 울 니트를 늘려볼 겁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이 암홀 부위라고 그러죠. 이렇게 줄었기 때문에 입으시는데 불편함이 약간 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소재는 울 90에 캐시미어 10%로 확인이 되고요. 다행히 사이즈는 X small 사이즈이기 때문에 조금만 늘리시면은 입으시는데 그렇게 지장은 없으실 것 같아서 한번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사이즈는 54cm, 10cm, 가슴이 34cm, 51cm로 확인이 되는데요. 이 방송 끝날 때 이게 어디까지 늘어나는지 우리 같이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채널 고정. 자, 니트가 담길 만한 미지근한 물을 좀 담아봤습니다. 27도로 확인이 되고요. 헤어 트리트먼트입니다. 집중 영양, 잦은 펌, 염색으로 손상된 모발, 식물성 단백질 컴플렉스가 들어있는 제품이면 <laughs> 좋겠습니다. 모발이랑 울이랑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손상된 그런 모발을 살리기 위한 이 트리트먼트를 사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사용하기 앞서서 물에 좀 더 잘 섞이기 위해서 제조를 좀 해주셔야 되는데요. 쭉 듬뿍 듬뿍 이렇게 짜주시고요. 이 상태로는 물에 좀 잘 안 섞이잖아요. 이거를 물에 좀 잘 섞이게 좀 해줄 겁니다. 섬유유연제 약간 좀 타주시고요. 향기가 너무 좋네요. 자, 요거 뭡니까? 붕사. 붕사 아니고요. 붕사입니다. 아이들 액체 괴물 만들 때 사용하는 그런 거죠. 뭐 적당히 저는 한 요 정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붕사 넣어주시고 섞어주세요. 미지근한 물에다가 타주세요. 잘 섞이게 이런 물을 만들어 주셔요. 자, 그다음에 줄어든 니트를 담가 보겠습니다.
흡수할 수 있도록 푹 담가주세요. 이대로 한 20분에서 한 30분 정도 방치해 두겠습니다. 슬쩍 한번 꺼내 볼게요. 오, 손도 그냥 부들부들한 느낌이 듭니다. 이 영양을 울니트가 다 빨아먹었으면 좋겠네요. 큰 물만 대충 좀 짜주세요. 이때 주의하실 거는요, 비틀거나 비비거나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네, 큰 물기만 이렇게 좀 짜주시고요. 비치타올 준비해 주셔서 다 좀 깔아주세요. 따로 물에 헹구지 않고 탈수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잡아 당겨서 모양을 만져주세요. 김밥 말듯이 돌돌돌돌돌돌 네, 말아주시고요. 세탁망에다가 넣어주세요. 한 번 더 고정. 자, 탈수를 너무 세게 하지 말고요. 탈수가 잘 안 돌아간다고 하더라도 그냥 중간에 꺼내세요. 너무 바짝 말르면 안 돼요. 물이 질질 흐르지 않을 정도만. 이렇게 물기가 어느 정도 좀 남아 있어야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여기서 중요합니다. 이제 우리 어떻게 해줄 거냐면 이 사이에다가 수건들을 집어 넣어 줄 거예요. 마른 수건들이 많이 필요해요. 이 시보리 있는 부분은 늘어나면 안 되니까 여기는 조금 좀 덜 빼주신 다음에요. 여기까지 넣어주시고 수건을 꽉 여기다 껴주세요. 반대편도 수건은 사이즈를 왼쪽 오른쪽 동일한 사이즈를 넣어주셔야 팔통도 동일하게 늘어납니다. 사이즈를 다른 걸 넣어주시면은요, 팔이 짝짝이가 됩니다. <laughs> 팔 넣어주시고, 자, 여기 겨드랑이 부위가 비죠. 암홀이 많이 늘어나야지 입기가 좀 좋을 거예요. 몸통은 비치타올이 좀 큰 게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꽉꽉 넣어주세요. 자, 어떠세요? 모양이 좀 그럴듯하지 않나요? 스팀 다리미로 이렇게 모양을 이제 둥글둥글하게 만져주세요. 이대로 마를 수 있게 뒤에도 돌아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스팀으로 이런 다음에 그대로 이렇게 안아서 건조대에다 하루 정도 이렇게 뉘어서 건조를 해주시는 거예요. 하루가 지났습니다. 만져보시면은요, 거의 다 뽀송뽀송하게 잘 말랐습니다. 수건이 물기를 잘 빨아들였기 때문이죠. 수건은 이제 꺼내주세요. 빠져라! 우, 빠져라! 울니트가 줄어드는 이유에 대해서 현미경으로 자세하게 보면은 그 모발의 구조와 이 울 니트 섬유의 구조가 굉장히 비슷하다라고 설명을 한번 드렸었을 거예요. 큐티클이라고 하죠. 그 큐티클이 물을 먹게 되면은 쫙 벌어져요. 그 벌어진 큐티클이 액션에서 막 비벼지면서 수갑같이 철컥 하고 걸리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이게 부직포같이 뻣뻣해지고 줄어드는 것이다 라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 한번 설명을 드렸었을 거예요. 케이블 타이 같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 케이블 타이는 한쪽으로만 들어가고 반대쪽으로는 나오지 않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그 케이블 타이를 끊어내는 수밖에 없잖아요. 얘도 마찬가지예요. 이 엉켜있는 거는요, 보풀 제거를 통해서 살짝 깎아내는 수밖에 없습니다. 린스나 트리트먼트에만 담갔다고 해서 늘어나는 게 아니라 보풀 제거를 한번 해주시면 좋습니다. 근데 겉에를 보풀 제거를 해주시면은 뽀송뽀송한 느낌이 이제 사라지니까 이렇게 뒤집어 가지고 안쪽을 보풀 제거를 해주시는 거죠. 이런 얘기 어디 가서 해주는 사람 없습니다. 이제 정말 마지막으로 다림질로 살짝 늘려주신다는 그런 느낌으로 처음보다 만져보시면 부드러운 느낌이 훨씬 옷에서 많이 느껴집니다. 이 선, 요 선이 고르게 일자가 되도록 만져주시는 게 좋겠죠. 이게 울퉁불퉁하면 모양이 예쁘지 않겠죠. 살짝 눌러주고 당겨주고 눌러주고 당겨주는 그런 느낌으로 살살살살 밀어주세요. 됐습니다. 원래보다 잘 늘어났는지 사이즈를 한번 재서 확인해 볼게요. 자, 소매 길이는 57cm, 2cm 늘어났고요. 소매통은 12cm, 이것도 2cm 정도 늘어났습니다. 가슴은 43cm, 무려 10cm 정도나 늘어났어요. 와, 기장은 과연 57cm, 6cm나 늘어났습니다. 우! 생각보다 많이 늘어나가지고 저도 깜짝 놀랐는데요. 겨울옷 정리하실 때 이런 줄어든 니트가 있으시다면 버리지 마시고 이렇게 살리셔가지고 내년에도 한번 입어보시기 바랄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즐거워!